저렴한 가구하면 이 회사가 빠질 수 없습니다. 바로 스웨덴 출신의 가구 제조회사 이케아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북유럽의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 소비자들이 직접 가구를 조립하는 디아이와이 제품 판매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지요. 이케아는 천구백사십삼 년 잉바르 캄프라드가 스웨덴에서 창립했는데 현재는 한국을 포함한 세계 삼십 개국 이상의 나라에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도 친숙한 브랜드가 된 이케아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케아가 창립된 건 비싼 가구 때문이었습니다. 이 차 대전 이후 잉바르 캄프라드는 쓸데없이 비싼 가구 가격 때문에 젊은 신혼부부들이 가구를 사지 못하는 걸 보고 좋은 품질의 저렴한 가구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임대비용과 물류비용 등을 모두 절감하고 대신 박리다매로 물건을 파는 수익 모델을 채택했죠. 그 결과 이케아는 저렴하면서 좋은 가구를 생산하고 유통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케아라는 이름은 창업자의 이름인 잉바르 캄프라드, 그의 가족농장인 엘름타리드, 고향인 아군나리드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이름입니다. 이케아 가구가 저렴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물류비용입니다. 제품을 효율적으로 포장해 부피와 무게를 최대한 줄이고 한 번에 더 많은 박스를 옮길 수 있는지를 항상 연구하기 때문에 가구의 가격도 저렴해지는 것이죠. 우리는 이 회사의 이름을 이케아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아이키아라고 읽습니다. 많은 외국인들도 대부분 아이키아로 발음하죠. 원래 스웨덴어로는 이케아가 맞지만 영어가 더 널리 쓰이다 보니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것 같네요. 이케아 모델들에 붙는 괴상한 이름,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대부분의 모델명들은 지명이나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창립자인 잉바르는 난독증이라서 일반적인 제품 코드들을 읽는데 어려움이 있었고, 더 쉽게 제품을 분류하기 위해서 제품명을 지명이나 사람 이름을 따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케아가 가구로만 돈을 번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사실 가구 판매 수입 이외에도 매장에 있는 푸드코트가 매출 부문에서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케아는 푸드코트를 직영으로 운영하는데 일 년 매출만 해도 이천삼백억 원이 넘어갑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식품회사의 일 년 매출이지요. 여러분은 이케아에서 먹어본 음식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맛있었나요? 저는 Swedish meatball이 가장 맛있었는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부터 이케아는 전 세계에서 Swedish meatball을 백십억 개 넘게 팔았는데 특히 미국과 영국에서 불티나게 판매되었습니다. 미국의 잡지 퍼시픽 스탠다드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케아는 매년 지구상의 일 퍼센트의 나무를 가구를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일 퍼센트 정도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정도 수준이면 세계에서 세 번째로 나무를 많이 소비하는 회사입니다.
이케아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이케아처럼 조립형의 제품을 구매해 직접 조립함으로써 완제품을 구입하는 것이나 별반 차이 없다고 느끼고 더 나아가 오히려 완제품 이상의 가치를 갖는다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보자들이 사실 이케아 가구를 조립하긴 쉽지 않습니다. 설명서만 보고 조립을 해야 하니 애를 먹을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조립을 하면서 자신의 노동력이 투입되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본인의 자신감이 커졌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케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모델 중 하나는 바로 빌리 책장입니다. 십 초에 하나씩 팔릴 만큼 인기도 많고 유명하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동안에도 빌리 책장은 계속 팔려나가고 있는데 이 책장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길리스 룬드그렌에 의해 디자인되었죠. 그는 냅킨에다가 이 책장의 도면 초안을 그렸습니다. 이케아에 가면 빠지지 않던 것이 바로 이케아 카탈로그입니다. 칠십 년간 자사 제품을 효율적으로 소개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자리매김했던 이 카탈로그는 아쉽게도 이천이십일 년을 끝으로 더 이상은 나오지 않습니다. 재밌는 건 단종되기 전 이케아 카탈로그는 사진 촬영이 아니라 대부분 씨지로 만들어졌다는 건데요. 실제 사진 촬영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고 나머지는 모두 씨지였죠. 아마 빅맥 지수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 세계의 빅맥 가격을 비교해서 각 나라별 물가 수준이나 환율을 판단하는 지표로 사용하는 걸 의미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이케아 지수도 있는데요. 전세계 이케아 매장에서 팔리는 책장이나 침대 가격을 비교해서 물가 수준을 측정합니다. 이케아 핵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케아 제품을 설명서대로 조립하지 않고 자유롭게 조립해서 새로운 용도의 가구로 만들거나 디자인을 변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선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외국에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케아 핵을 하고 있죠. 여러분도 지금 갖고 있는 이케아 가구가 질린다면 다른 방식으로 조립하는 걸 연구해 보셔도 되겠네요.